안녕하세요. 팩트위즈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윗눈꺼풀이 자꾸 처지죠. 이 처지는 것을 교정하는 방법이 우리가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또 그리고 우리가 동양인과 서양인과 또 수술 방법이 다릅니다. 보통 전에는 서양에서 들어온 수술 방법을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 한국에서 개발돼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수술 방법도 있고 한데, 이 윗눈꺼풀이 처짐이 원인 그리고 시술 방법, 동양인을 중심으로 특성으로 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윗눈꺼풀이 처지는 원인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노화로 인해서 피부의 탄력이 감소합니다. 피부는 탄력섬유로 구성되어 있죠. 탄력이 감소하고 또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근이라고 하고 뮬러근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의 힘도 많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되게 졸린 눈이 많이 되죠. 그러면 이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자꾸 우리가 이마로 뜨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것도 하나의 원인일 수 있고, 윗눈꺼풀이 처진 것을 이완증이라고 합니다. 피부 이완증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이 눈의 지방이 탈출되기도 하고 중력에서 처지는데, 그래서 아주 이 처짐이 심할 때는 우리가 실손이라든가 이런 보험도 가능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 첫째는 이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특히 이제 요즘 수명이 자꾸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80 넘어가지고 시력은 있지만 시야를 가려서 시야가 좁아져서 이게 넘어진다든가 어디 물건에 부딪힌다든가 이래서 외상을 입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아주 심한 경우에는 실손보험이라든가 이런 보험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두 번째는 이제 여기가 짓무르죠. 항상 눈꼬리가 짓무르고, 그리고 또 미용적으로도 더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문제가 있겠습니다. 근데 보면 항상 윗눈꺼풀이 처지거나 이 눈 뜨는 아까 거근이나 뮬러근이 힘이 약할 때는 우리가 이마를 사용해서 보상적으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나이가 들면 이마에 주름이 많이 생기죠. 그것은 이 처짐으로 인해서 검은 동자 시야를 가리게 되니까 자꾸 우리 몸은 신체는 보상적으로 이마근, 전두근이라는 근육을 사용해서 눈을 뜨게 되는데, 이 전두근이 이 가운데만 있습니다. 이 측면에 없어서 주름이 생기면 이마의 가운데 부분만 생기지 이 측두부 쪽에는 주름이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 것을 감안해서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교정하는 방법은 우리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전통적인 상안검 성형수술이라고 해서 이 의학이 서양에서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양에서 들어온 수술 방법을 우리가 전통적인 상안검 수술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늘어진 것을 측정을 합니다. 우리 포셉 있죠? 포셉으로 속눈썹이 살짝 움직일 정도로 처진 것을 측정을 해서 그만큼을 절제하고 쌍꺼풀을 만드는 수술이 아주 우리가 흔히 하는 전통적인 상안검 수술 방법이 됩니다.
보통 쌍꺼풀이 생긴 라인은 동양인에서는 대개 7에서 9mm 사이에 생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늘어진 것을 측정해서 절제하고 쌍꺼풀이 생기도록 하는 수술인데, 그리고 뭐 지방을 빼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게 되죠. 뭐 장점으로서는 시야 개선 효과가 있다는 거, 시야 당연히 좋아지겠죠. 그리고 쌍꺼풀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일 수가 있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의학이 서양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은 이게 피부가 이렇게 되게 얇아요. 그래서 이제 동양인은 근데 윗눈꺼풀도 이게 피부가 속눈썹에 가까울 쪽 얇고 위로 올라와서 두꺼워집니다. 근데 이렇게 수술하게 되면 윗눈꺼풀이 많이 처진 노년층에서는 이 얇은 피부가 늘어졌다는 이유로 절제가 되고, 그러고서 이 두꺼운 피부가 내려와서 만드는 쌍꺼풀은 아주 어색합니다. 아주 두꺼운 피부 만드는 쌍꺼풀은 어색하죠. 그리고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그것 때문에 처진 거 교정 안 한다는 분도 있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양인에서는 좀 다른 방법을 했으면 어떨까 해서 나온 것이 눈썹 하거상수술, 눈썹 아래 거상수술. 처짐을 눈썹 아래에서 두꺼운 피부를 처진 것을 교정하고, 만약 쌍꺼풀을 할 때는 이 얇은 피부, 그리고 얇은 피부에 쌍꺼풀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하는 수술 방법이죠. 사실 이 눈썹 하거상 수술은 우리 동양에서, 우리나라 한국에서 개발이 돼서 전 세계로 퍼져나간 수술 방법입니다. 눈썹 하거상 수술. 그래서 눈썹 하거상 수술은 눈썹에 의해서 흉이 잘 가려지기 때문에 흉도 잘 안 보일 수가 있고, 쌍꺼풀은 요 얇은 피부에 만드니까 자연스럽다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미간에 주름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 눈썹 하거상수를 하면서 동시에 거기에서 보면 미간에 주름을 만드는 근육이 보이거든요. 그 근육 교정까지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진 것을 교정하고 미간 주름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근데 어떤 사람은 눈썹 위치가 지나치게 낮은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마가 반대로 넓은 분들이 있고, 이럴 때는 처짐을 눈썹 위로 해서 교정을 하게 됩니다. 눈썹 위거상수술이라고 하죠. 눈썹 위거상수술. 피부는 이제 눈썹 위나 눈썹 바로 아래나 두께가 거의 유사할 수가 있는데, 다만 우리가 잘 관찰해 보면 눈썹의 방향이 제게 외측 아래쪽으로 가려져 있어서 눈썹 아래 거상수술하면 흉이 잘 감춰지지만 눈썹 위 거상수술하면 흉이 약간 보일 수도 있다. 근데 요즘은 아주 정교하게 봉합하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또 이제 흉터 개선용 프락스 레이저 같은 것을 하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눈썹이 거상수술을 해서 많이 흉이 보인다고 하면 문신할 수도 있다. 이제 정치인들 문신 많이 하는 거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눈썹 위 거상술의 장점은 낮은 눈썹 위치를 위로 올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반대로 이마가 좁아질 수도 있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또 눈썹 위 거상술을 통해서 미간주름까지 동시에 같이 별도의 절개선 없이 교정할 수 있다. 이것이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마주름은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런 눈썹 위 거상술은 특히 남자의 경우 눈썹 진한 사람이 많죠. 이런 데는 아주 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전통적인 상안검 성형수술, 그리고 눈썹 아래 거상수술, 눈썹 위 거상술이 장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절개 부위는 눈썹 아래 거상수술은 쌍꺼풀 라인, 보통 속눈썹에서 7mm에서 9mm 사이, 거기서 만들어 처짐을 교정하는 거고, 눈썹 아래 거상술은 눈썹 아래쪽에 절개에서 만들기 때문에 잘 흉은 안 보이죠. 근데 이것도 눈썹 아래 거상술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강남 스타일이라고 해서 눈썹 범위 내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측두부 리프트까지 합니다. 이것은 제가 별도로 따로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썹 위 거상술도 눈썹 위 거상술을 하면서 측두부 리프트까지 같이 해주기 때문에 눈가 주름도 펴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장점이 있습니다. 흉터 노출은 쌍꺼풀 라인 할 때는 얇은 피부에서 만들기 때문에 흉이 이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눈썹 아래 거상술도 흉은 잘 안 보인다는 거. 눈썹 위 거상술도 흉이 보일 수도 있으나 보이면 문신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 눈매 변화는 쌍꺼풀 수술하면 눈매 변화가 크죠. 그리고 눈썹 아래 거상수술하면 자연스럽다. 아까 제가 쌍꺼풀 수술 라인하면 눈매 변화가 크다는 것은 두꺼운 피부로 만드는 쌍꺼풀은 좀 어색하다, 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눈썹 위 거상수술 하실 때는 당연히 처진 것이 교정이 되고 또 눈썹 밑에 올라가기 때문에 시원해 보인다. 사실은 우리가 눈썹과 눈썹의 위치가 너무 낮으면 인상이 세 보입니다. 예, 아주 이게 서양 사람들의 특징이죠. 눈썹이 낮을 때는 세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인상을 쓸 때 눈썹을 아래로 당기는 미간주름 근육이 굉장히 밑으로 이렇게 눈썹을 끌어내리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래서 좀 자연스럽고 선해 보이려고 그러면 이 어느 정도 눈썹의 위치와 쌍꺼풀 라인 사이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눈썹의 거상술의 방법이 개발이 된 거죠. 시야 개선 효과는 세 방법 모두 다 탁월합니다. 그리고 눈썹 위 거상술을 하게 되면 눈썹 위치가 올라갈 수 있고 또 부수적으로 이마가 좁아질 수 있는 효과도 있다는 거. 그리고 회복 기간은 뭐 둘 다 뭐 거의 유사합니다. 이렇게 특별히 더 길고 짧은 것은 없습니다. 다시 수술 난이도는 눈썹 위 거상술, 눈썹 아래 거상술이 더 난이도가 좀 더 높을 수가 있다. 특히 측두부 리프팅까지 같이 하면. 그리고 또 미간 대신 장점은 쌍꺼풀 수술할 때는 미간주름을 교정할 수 없지만 눈썹 아래나 눈썹 위 거상수술할 때는 동일한 절개선을 통해서 미간주름까지 동시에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동양인의 이 해부학적 특성과 시술 방법의 선택이 이게 중요한데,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서양 사람들은 피부층이 다 얇습니다. 그래서 쌍꺼풀 라인이나 눈썹 아래나 눈썹 위로나 크게 차이가 없는데, 동양인은 워낙 피부 차이가 두께 차이가 많기 때문에 처짐이 얇을 때, 많지 않을 때는 전통적인 상안검 성형수술도 괜찮으나 보통 60대 넘어서 수술한다고 그랬을 때는 눈썹 아래나 눈썹 위 거상술을 저는 반드시 권하고 있습니다. 쌍꺼풀을 원할 때는 이 얇은 피부에다 우리가 만들어준다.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